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아, 여러분에게 소개할 신간은 성숙한 어른이 갖춰야 할 좋은 심리 습관이라는 아, 신간입니다. 아, 저자는 유시안이고 아, 원연경 씨가 아, 옮겼습니다. 저자 류시안은 하버드대 심리학 박사로서 그가 전하는 매일 삼 분 습관이 이 책에 기술되어 있습니다. 요즘 우리는 시간을 너무 어, 빡빡하게 사용하는 것이 사실이지요. 스마트폰에 우리가 시간 뺏기지요. 또 어떤 사람은 모바일 게임 하느라고 정신없지요. 그러나 우리에게는 더 나은 내가 되고 싶다는 마음이, 바람이 존재합니다. 항상 존재합니다. 또한 우리에게는 더 나은 내가 될 힘이 잠재해 있습니다. 이 힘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중요한 것은 시간이 아니라 내가 원하면 뭐든 할 수 있다라는 믿음입니다. 이러한 믿음은 일상 속의 작은 성공을 통해 차곡차곡 쌓아 올린 자신감에서 비롯됩니다. 더 나은 자신이 되고 싶다면 나와 잘 지내는 방향으로 우리의 뇌파를 조정해야 합니다. 내가 원하면 뭐든 할 수 있어 라고 자신에게 말해주다 보면 조금씩 그 말이 행동이 되어서 성과가 나타난다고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이 책은 네 개의 파트로 되어 있는데 파트 일은 유리 멘탈과 이별하는 연습입니다. 자신을 올가매는 부정적인 생각과 잡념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부정적인 생각이 꿈틀대기 시작할 때 곧바로 일시정지를 위한 뭔가를 떠올려 그 생각에 제동을 거는 것입니다. 자신의 기억 속에서 즐겁고 긍정적인 생각을 끄집어내어서 그, 그 생각을 함으로써 사고를 전환하라 라고 말합니다. 가장 간단한 마음 챙김 연습은 눈을 감고 자신의 호흡을 느끼는 것입니다. 자신이 강가에 서 있고 조용히 강을 바라보면서 머릿속에 있는 온갖 잡념을 강에 흘러가는 낙엽처럼 흘러보내는 것입니다. 중립적인 태도로 사건을 바라보면 마음을 가다듬을 여지가 생겨서 충동적인 생각을 막고 심리적 유연성을 올리게 할 수 있습니다. 요즘 세상이 복잡해지니까 분노 조절 장애증을 우리 도처에서 만나지요. 가정에서도 보고 밖에서도 보고. 분노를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첫째, 숨을 깊게 들이쉬고 천천히 내뱉으며 복식 호흡을 하라. 두 번째, 온 힘을 다해서 주먹을 꽉 쥐고 그 감각을 느낀 다음에 이 손을, 손의 힘을 풀어가지고 이완의 감각을 느끼라.
그래서 화가 누그러질 때까지 이 동작을 반복하라 라고 말합니다. 세 번째, 인적 없는 해변처럼 마음이 편해지는 곳에 있다고 상상을 해보라. 냉정을 되찾을 때까지 그 기분을 온몸으로 느끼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파트 투에서는 삶의 규율을 정하는 연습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자신이 가진 것을 과대평가하고 손에 쥔 것을 잃을까봐 몹시 두려워하기도 합니다. 실제로 얼마 전에 이상구 박사의 그, 어, 어, 간증을 한번 봤는데, 이상구 박사가 미국에서 알러지 전문의로서 아주 돈을 많이 벌고 굉장히 잘 나갔다고 그래요. 그런데 뭐 벤츠도 몇 대 있고, 어, 집, 별장도 있고 좋은 집도 있고 이런데 어느 날, 어, 이렇게 벤츠 타고 운전하면서 또 가는데 내가 이 좋은 것을 다 잃어버리면 어떡하나 이런 생각이 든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어, 내가 암에 걸리면 어떡하지? 계속 이 생각이 머릿속에 들어가지고 공황장애가 된 거예요. 그래서 결국 그걸 떨쳐버리기 위해서 하나님을 찾게 됐다. 그 얘기를 어, 들은 적이 있습니다. 잡념을 없애고 싶다면 주변의 잡동사니부터 치워라. 주변을 깨끗이 정리하고 가만히 앉아 명상을 하거나 녹음이 우거진 자연 속에 파묻혀 우리의 두뇌에 휴식과 회복의 시간을 주어야 됩니다. 인터넷상의 교류는 설탕 대용품과 같다. 이런 말도 나옵니다. 직접적인 접촉이나 교류가 있어야 합니다. 실생활에서 갖는 친구와의 만남이 폰의 그 화면을 넘기는 것보다 느릴지는 몰라도 더 큰 행복의 자양분이 된다라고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나쁜 습관을 고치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어, 말하고 있습니다. 같은 실수를 되풀이하지 않으려면 실수를 저지르는 과정을 되짚을 것이 아니라 앞으로 이 실수를 어떻게 바로잡을 것인지를 생각하지 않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 파트 쓰리는 편견에 휘둘리지 않은 연습입니다. 파트 포에서는 아, 필터 버블에서 벗어나는 연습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이 필터 버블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용자의 관심사에 맞춰가지고 필터링이 된, 필터링이 된 인터넷 정보로 말미암아 편향된 정보에 갇히는 현상을 말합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말하기로 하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